와, it's so beautiful. The ceiling, 천장이 정원이 되었구나.
네.
아, 이거는 살아있는 꽃이에요?
아까 보셨던 거랑 똑같은 애예요.
아, 얘들에게 하나하나 참 사람처럼 생각하시나 봐, 그죠?
네? 아니요.
오케이, so 이렇게 꽃을 말리셔가지고 색은 물감을 입힌 거예요?
아니요. 그 염색약이 있어요. 근데 약품 처리된 것을 아예 직접 그렇게 사뭇사뭇 시킨 거예요.
아, 아유, 이렇게 색깔별로 조화가 이루어서 참 보라색. 아유, 원래 색깔이 보라색이라 그러죠, 아마?
아니요, 흰색이에요.
바뀌었어요?
원래 흰색이었어요.
2015년이 보라색인가 그럼?
뭐가요?
매년 연도별로 색깔이 있더라고, 원래 색깔.
아, 전 안개꽃 말씀하시는 줄 알고.
아, 올해의 색깔 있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올해의 색깔.
아, 아, 그래요?
보라색이에요.
올해가요?
그 라디오 멘토가 남자가 보라색 옷을 입은 남자를 보고 싶다고.
아, 아, 그래요?
이 보라색이 파격의 상징이라고도 하던데.
아, 제가 그것까지 잘 모르겠네.
오케이. 자, 여기는 향교. 아니, 향교 아니구나. 문화원. 원주 문화원 근처에 있는 La Florate, which means flower in Italy. 이탈리아 말로 꽃을 뜻하는 La Florate 꽃집입니다. 네.
라플로 때가 아니고 제이.
네, 라플로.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고 누군가가 저에게 이 꽃을 선물해 주는 사람은 큰 복이 있을 겁니다. 여자면 더욱 아름다워질 것이고 남자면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제 돈으로도 여기 있는 모든 것을 살 수 있을 정도의 경제력은 있지만 사람의 마음이란 게 주고도 싶고 받고도 싶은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지요? 오늘은 장미를 한 송이 사러 왔습니다.
아, 저는요? 네.